도대체 무슨 일인데 이 아침에 다 모이라고 한 거예요?
왠지 불안한데요?
그렇습니까?
자, 모두들 인사해. 경성의 아침에 연출을 맡으신 구영목 감독님이셔.
반갑다, 제군들. 나 구영목이야.
뭐해 박수 안 치고?
네, 저 얼뚝이 누구신가?
아, 신인 작가지만 얼뚝이는 아닙니다, 감독님. 이고은이에요.
아, 네가 이고은이구나. 그럼 참 생긴 것도 물건이. 잘 부탁한다.
네, 감독님, 경성의 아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자, 잘해보자고. 응?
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 감독님, 안녕하십니까?
어, 오랜만이야. 어, 이게 반갑습니다.
어, 선배님. 아, 선배님.
어, 이게 얼마만이야?
선배님.
잘 지냈어? 어.
네네.
진짜 개판에 들어오니까 흥분되나? 미친 게?
앞으로 미친개란 표현은 좀 삼가해 주시죠.
허세부터 버려, 이 새끼야. 야, 얼마만이야?
뭐가 그렇게 신나?
아, 이제부터 진짜 시작인 거잖아요.
넌 그 호들갑부터 버려.
오셨습니다. 아, 벌써. 아유, 아유. 네, 감독님. 아유, 어서 오십시오. 오랜만이죠, 감독님.
계급장 달았다고?
아, 예.
그 여전하네요, 구 감독.
그러게요. 그쪽도 참 오래도 해잡수고 계시네.
아, 감독님. 그 제가 방송에 처음 입사했을 때 보여주셨던 그 선배님의 찬란했던 모습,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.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부탁은 시청률이나 해. 어차피 너나 나나 이 숫자에 죽고 숫자에 사는 놈이니까.
<laughs>
이쪽입니다, 선배님. 자, 여기입니다. 잠깐.
예.
아유, 여러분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감독님.
어.
안녕하십니까.
촬영 감독.
예,
야, 얼마만이야?
촬영 감독.
어?
예, 조명, 조명 감독하고.
아, 이게 얼마만이야?
여기.
어? 아니.
어, 이거 촬영 감독이랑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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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세트 시험 좀 만들었는데.
어. 야, 그래도 같이 잘해보자고. 어?
Two seconds like a raindrop slowly falls. It's been a long, long day. When the day's Down like a river, and I stop counting the days I spent without you. I don't know how to say goodbye, don't know how to quit you. Never say goodbye. I hold you tight, even in the dark. I see you round and you find yourself at home. No, we'll be here when your Tuesday comes.
구 감독 문제 없을까요?
문제 있어야지.
네?
앤서니 쪽 편성을 밀어줘서 실세를 잡았으면 그 다음은 남국장을 끌어내야지. 국장 달고 처음 맡은 작품 경성의 아침이 망해야 내려오기 쉽지 않겠어.
얼뜨기, 기분이 어때?
재즈입니다. 제 드라마가 방송으로 만들어진다니까 막 설레어요.
대본으로도 계속 설레게 해봐.
네, 감독님.
같이 직원들하고 식사라도 하시죠. 회사 근처에 예약해 두겠습니다.
아니야, 그 내가 꼭 만나야 될 사람이 있잖아.
구 감독님 참 멋진 분 같아요.
그래, 멋진 분이지. 하지만 너무 좋아하지 마.